자, 망자의 무덤 바에단 쫓아가고 있고, 만렙은 오늘 딱 찍을 것 같네요.
바에단 녀석, 여기에 있다더니. 넌 사제단의 새로운 개인가? 꽤나 정직해 보이는군. 하지만 안타깝게도 내가 시간이 없어서 말이야. <laughs>
질병군단. 방금 질병군단 군단장인가? 야, 빨리 와. 이 정도는 돼야 사냥할 맛이 나지 않겠습니까? 너무 쉬운걸?
아, 오셨군요. 무덤 방향에서 굉음이 들려왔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이 악마의 기운 어딘가에
그만 쫓아와, 임마.
이쪽, 이쪽이네. 이야기가 길어져서 걱정했네. 어땠나? 난 이 주변을 좀 더 살펴보고 있겠네.
마차바퀴. Waypoint요? 찍은 거예요. 여기 찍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나저나 보시는데 뭐 큰 문제점은 없죠? 버퍼가 걸린다던가. 어제보다 화질을 조금은 더 높였는데.
너무 추, 추워요.
까마귀다. 난쟁이로 <laughs> 있을 때 저 까마귀가 그렇게 무서웠는데.
여긴 기억나는 건 투기장에서 들려오는 환호 소리였어요.
어, 늑대 처치. 좋아, 이거 원했어. 머무른 시간의 호수.
오늘은 못 보던. 네? 마차요? 음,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힘내세요.
노인과 호수. 아, 밑으로 가야 되네요. 어, 어느새 좀 있으면 사십칠? 사십칠 되면은 뭐야, 죽창 만렙 찍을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세진 죽창을 꽂을 수 있어요.
이 커다란 생선 녀석.
어?
아이고, 잘도 이곳까지 왔군.
샨디.
<laughs> 음. 그래, 마차.
뭐야, 진저웨일도 여기 있어?
매운탕. 매운탕. 와, 완전 해작해.
당신은 정말 반가워요.
<laughs> 퀘스트 완전 해자죠?
그런데 다음에는 제 동생들과 함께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안 가냐.
그런데 이곳 머무른 시간의 호수까지는 어쩐 일로 찾아오셨습니까?
슈샤이어 퀘스트는 해자인데? 뭐 동선이 그렇게 막 먹는 것도 아니고. 커엽곰. 레벨업 사십칠! 좋습니다. 죽창. 뭐지? 아, 레벨 오십 돼야지 찍을 수 있네. 와, 나 지금 못 찍네? 찍어야 되지, 그럼?
뭐 찍을까요? 지전폭발, 쏜살바람새 다 찍었는데. 레이네의 가오. 가오나 찍읍시다. 스킬 발동 시 구슬, 이거 괜찮네. 와, 이거 좋은데? 아, 근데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렇게 갑시다. 소환수도 이제 좀 강해지게 해줄 때가 됐어. 하나를 더, 더 찍을 수 있잖아. 무료 정령. 이렇게 가겠습니다. 어, 확실히 빨라졌네요. 늪지대 십 렙 찍으면 폭딜이라고요? 안 그래도 늪지대 쓰다가 뺐는데, 음, 어, 맞네. 와, 그런 게 있었네요. 아, 잠깐만. 야, 공. 늪지대 십 렙. 어, 그것도 괜찮네. 얘는 또 이러고 있네.
영감은 이렇게 독하고 맛없는 것을 마신단 말이야?
제일 마지막에 얻는 소환수요? 슈르디?
샨디 영감에게는 비밀이야.
음... 저는 그냥 뒤에서 안전하게 있을 수 있을 때 꽂아놓는 그런 스킬들을 다 찍어가지고 완전 던종, 던전용. 그러니까 스포 있으면 뭐든 좋아. 다 찍어놓으면 뭐든 쓸만합니다.
사람 올라가면 감시탑은 지금 공사 중이야.
일단 오십 찍고 스, 뭐야, 스초 물약 먹은 다음에 한번 정비를 할 거라. 네, 쿨감 좋은 것 같아요. 사실 한 쿨 돌고 쿨 기다리잖아요.
너 뭐야? 감시탑은 모험가 녀석이 나 틀림없이 경고했다고.
물론 충분히 쓸 수 있을 때도 있는데 쿨감이 아니더라도 이 오십 퍼센트 확률로 구슬 하나 먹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레이드 할 때. 여덟 개예요. 아홉 개는 아니고 여덟 개인데 이제 하나는 각성기죠. 그래서 아홉 개처럼 보이는 겁니다. 만화회복, 이거 바람새도 저는 만화회복으로 해놨거든요. 얘는 또 백 퍼센트 획득이라
헤, 감시탑을 오르려고 하다니 겁도 없는 손님이군.
바람새 자체가 좋기도 하고.
그만! 더 이상 거기 잠깐! 외부인은 이곳을 오를 수 없다. 이 녀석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줄 사람!
아, 빨리 덤벼.
그럼 다 쓰러질 수 있겠어.
다 덤벼. 한꺼번에 덤벼. 이 자식들아.
덤벼라 애송아!
죽! 창. 그러면 죽창 안 찍으셨겠어요?
이 재밌는 구경에 날 빼놓지 말라고.
뭐 하나 나랑 다른 게 있다는 건데.
뭐야? 벌써 뻗은 거야? 내가 상대해주지.
아, 바람새. 바람새가 사렘이시구나.
그만 때려라. 내가 졌다.
어, 야.
아, 아 이런 놈이 제일 싫어.
그만 때려라. 호돈마저 이길 수 없다고.
어어어, 자네가 강하다는 것은 충분히 아... 이 위로 올라가면 벨먼 조장이 계실 거다.
아이덴티어 최대 일곱 개요. 이것도 근데 레벨마다 열려서 지금 제가 아마 여섯 개까지 모을 수 있을걸요? 일곱 개 다 모을 수 있나?
뭐지?
자, 감시탑에서 벨던.
누구시죠? 아, 로손이요.
얘도 수상한 놈 아니요?
이곳에 오르면 머무른 시간의 호수가 한눈에 보인답니다.
불타는 질주 십 렙, 이끼는 십 렙. 아, 대지분개 안 찍으셨군.
먼 옛날 시리우스 신께선 악마의 편에 선 가디언 라카이서스를 이곳에 봉인하셨죠.
아, 안 찍으셨구나. 대지분개. 바람새도 다르고. 대지분개 좋은데.
이후 저희는 이곳에 탑을 세웠고 라카이서스의 봉인이 풀리지 않도록 감시하고 있답니다.
얘도 반각 들어있고 범위도 넓어서
도착했습니다. 자, 이곳이 바로 네가 죽을 자리다! 예, 호락호락하지 않군.
예상이 맞았죠? 얘도 나쁜 놈이죠?
얘들아!
야, 번개의 신이라고 알아? 야, 이쯤 되니까 멋있다. 서머너 되게 멋있어 보인다. 막 기사 하나 뽑아놓고 적패고 막 발 튀어나오고 용가리 튀어나오고.
야! 불격! 아이고 이런. <laughs> 아이 내 정신 좀 봐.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요. <laughs> 대장님, 이쪽입니다요. 이곳 감시탑 망원경을 사용하시면 호수의 피라미 한 마리까지 보실 수 있습죠.
음. 아, 아니, 야, 인마. 내가 먼저 봤잖아, 인마.
에이, 노예 마차가 보이지 않으십니까?
어? 베르투스다. 야, 베르투스 죽은 거야?
이런, 그 방향인데 호수는 이미 지나간 것 같습니다.
방금 베르투스 시차 아닙니까? 저걸 잡아?
<laughs> 부하는 대장을 닮는 법이지요. <laughs>
저거 잡으려면
저길 보십시오. 노예 마차입니다. 마차가 가는 방향.
찾았네요.
더없이 완벽한 때 바에다님 위험에 처하시면 이 나달이 제일 먼저 달려가겠.
가자! 아, 좋은 속도감이다.
목소리를 깜짝이야. 조심하세요.
자, 노예 사냥꾼 처치. 없어. 애들이 다 잡았어. 완료. 어, 이제 던전 들어가네요. 던전, 무슨 던전이니? 바에단의 은신처 들어가겠습니다.